반갑습니다. 더서치 민간조사기업 대표 최한욱입니다. 더서치 민간조사기업의 현장 직원을 공개 채용합니다. 이번 이 차 공개 채용은 더서치 탐정 컨설팅에서 주관하는 취업 교육을 받으시는 분에 한해서 채용을 할 예정입니다. 하지만 이 취업 교육을 통해 저희가 수익 창출을 목적으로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. 그 이유는 탐정업은 단순하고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정확한 지식 없이 이 업무를 한다는 건 매우 위험한 일이기 때문입니다. 간혹 교육을 듣지 않고 열정페이로 일을 배우시겠다는 분들이 많으신데 죄송하지만 저희 회사에서는 정중히 거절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채용 자격 조건은 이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가능하지만 개인 차량은 꼭 소지하셔야 합니다. 지원 방법은 전화, 문자, 카톡은 절대 받지 않습니다. 이력서를 첨부하셔서 아래 나가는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직접 확인 후에 연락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성공할 수 있는 탐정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 많은 관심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